그냥 쏘면서 나오는데요, 얘네?
오.
와, 오빠 좆됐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오빠 좆됐어.
오빠 좆됐어.
밖에 경찰 왔어. FBI 왔어. <laughs> 방금 애쉬 아니었냐?
맞아요.
FBI 왔어.
경찰이 왜? 경찰이 왜 왔어? 왜?
아, 몰라, 씨발. 다 좆됐어, 오빠. 다 좆됐어. 어?
Location and defuse it.
또 저번처럼
안돼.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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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미안해.
아, 튕겨 나왔어. 설 중이니, 설 중이니.
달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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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달려.
미안해.
내려가. <laughs> 내려가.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다 뚫어. 달려. 다 뚫어. 글라즈 연막 하나 더.
아야, 동계. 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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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계.
달려.
어디 갔어, 워든?
워든 그냥 존나 뛰었네? 김치하네.
달려.
뛰어.
<laughs> 그리드랑 깔려있는 거 봐. 와, 진짜 개터 나와 진짜.
죽여.
블리츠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바로 울린다.
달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서재 있어, 서재. 잡았어.
서재 있어.
Let's go. 아.
달려. 달려. 아, 중계 또 있는데? 중계 또 있어.
어이구.
아, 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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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재.
조커야. <laughs> 프리파이어에 죽어버렸다.
오, 수세형 죽는다.
왜 죽나 했다.
수세형 뒷부자요, 형.
쟤는 하나만 남았네.
쟤 하나 남았어.
와서 설해.
중계로 간다, 중계. 아, 중계래. 빨개, 빨개, 빨개 조심. 에? 빨리 왔다.
빨개 사운드.
아, 빨리 왔어. 어, 빠졌나 본데. 이러면 중계 조심.
중계 쪽 중계 사운드.
작업실 아니야? 왼쪽? 방패지?
맞아.
방패. 나이스.
<laughs>
Op 4 Mission successful.
밀길라 그랬는데.
달려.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CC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쟤네 사무실 쓴다. 사무실 한 명 막았거든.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CC에 다.
뭐야 너.
달려.
뭐하는 새끼야.
CC에 다. CC에 다.
뭐하는 새끼야 너.
설에 설. 달려. 달려.
강설 강설 강설.
오, 노빵에 노빵 찍어.
라이언 나 살려줘.
살려줄게. 기다려. 기다려. 우리 그리드락.
One OpFor remaining.
깔아 깔아. 그리드락 깔아.
OpFor eliminated.
그리드락 깔아놓은 봐. 그리드락.
지옥.
지옥이다 지옥.
지옥 그 자체.
11살, 12살 때부터 해가지고
벙커 와가니 누워있다. 벙커 와가니 누워있다.
가자. 어디로 갈 거지?
가자. 그냥 정문. 아예 정문으로 가가지고 바로. 시작스 회관 쪽에다가 좀 뚫어줘. 던져줘. 오!
뭐야 이거?
오 씨발.
회관 쪽에?
와, 씨발 개놀랐네.
아 소리.
오!
시간 없음.
아, 나 씨발.
아, 소리 안 돼. 가자, 가자. 아, 내가 소리 아니었구나.
아우, 야야야야야.
겨자 매워, 겨자 매워.
와, 이거 내가 소리.
이거 블리츠 위에 봐, 블리츠 위에 봐.
나 보고 있어. 회관이랑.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C4. 나 죽었다.
죽었다.
<laughs> 발키리 피 존나 딸피거든.
아 씨발. 왼쪽 왼쪽.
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한다.
왼쪽 해체 좀. 발.
One OpFor remaining.
Nice.
OpFor eliminated.
나 저거 시체인 줄 알았어 형.
이거 해체됐으면 집에 갔다.
왜 발 안 쏘지? 아니 나 저거 시체인 줄 알았어 진짜. 순간적으로.
이거 해체됐으면 게임 껐다.
근데 형이 왼쪽 발 이러길래 어 저거구나 씨.
들어왔어요. 2층 반사. 아마루. 아마루 짤.
좁혀. 슬래지 지하. 슬래지 지하. 슬래지 지하 흰배 쪽이고 P30.
슬래지 짤.
아 잘랐어.
하나 커넥터 레펠 네크 같은데. 어 네크다?
이 하나 4개.
네크 커넥터인. 네크 커넥터인.
이 하나 짤.
4 remaining.
Last 네크 2층이야. 커넥터.
10%야 10%.
어 4개 쪽 내려간다. 4개 내려간다. 4개 내려간다.
아 존나 올라가. 우리 팀 존나 올라가. <laughs> 브리핑 듣고 다 뛰어 올라가. <laughs> 진짜 킬하려고 존나 뛰어.
꽁치가 <laughs> 좀도 안 때리네.
어 네.
빵 뒤지면 트레이너로 가야지.
1+1 행사가 아니라.
요 nice.
A창?
아닌데 내 앞에 있는데?
한 명으로 한 명은 레펠.
빨개 쪽 빨개 쪽.
까비.
Be advised, OpFor has located a bomb.
IQ 서버. 빨개 점오랑 서버.
째고 있어요. 나갔다. 높게. 다시 들어간다 서버.
안 좋은.
히바나 A 사이드.
One OpFor remaining.
라 서버.
Heartbeat sensor deployed.
빨개 이렇게 복도 나갔다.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이 새끼 귀 봐라.
새끼. 나온나.
오 다운이네.
위에 하나 있다. 홍방 2층에 하나 있고 홍방 1층에도 하나 있고.
Nice.
아케이드 계단에 하나.
아케이드 계단.
아케이드.
아이고.
Must recover the defuser. You located a bomb.
이러시네 왜 nice.
카베랑
그 카메라 방금 아케이드 계단 쪽 사이드 였었어.
뒤지는 거.